네, 오늘은 종이띠로 정육면체 모양을 만드는 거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얘도 보시면 평행사변형이 계속 맞닿아서 평면을 메우고 있는 tessellation이랑 같아요. 그래서 종이띠를 사용해서 해볼 거고요. 이거 보면은 색깔이 약간 섞여 있고요. 여기도 보시면 얘는 색깔이 3개가 들어간 거예요. 여기도 약간의 색깔이 섞여 있죠. 그 다음 아예 색상을 여러 가지로 하게 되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근데 결국에 보시면 이렇게 정육면체 모양이 보이죠. 다 평행사변형과 그 다음 얘도 색깔이 섞인 거예요. 뒷면도 보시면 다 똑같이 나와서 이거는 코팅을 해 놓은 거예요. 학생들 작품입니다. 이렇게 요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필요한 준비물은요. 색상지 하나랑 그다음 너비가 1cm짜리인 종이띠가 필요해요. 그래서 색깔을 많이 섞어서 하실 분은 자기가 원하는 색깔을 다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저는 가장 눈에 띄게 이렇게 색깔을 최소한 세 색깔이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을 이용해서 검은색, 이게 하나의 색깔이 될 거예요. 색상지 색깔이 하나의 색깔이 되고 그 다음 나머지 두 가지 색깔이 종이띠로 있으면 됩니다. 저는 검은색과 흰색 그리고 노란색을 한번 사용해 볼게요.